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를 받으시고요. 네. 정말 청순하게 돌아왔습니다. 아, 데뷔 이후에 제가 몇 개월 만에 뵀는데 다른 분들인 줄 알았습니다. 상큼하게 돌아왔고 이 올여름을 사냥하겠다는 자신감이 보여서 너무 행복한 시간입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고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먼저 인사부터 한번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네, 단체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One Love! 안녕하세요. 아일리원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자, 앉아서 본격적으로 얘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정말 아, 대단한 변화를 주셨어요. 네. 자, 한 분 한 분 소개를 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일리원에서 랩을 담당하고 있는 막내 엘바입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엘바입니다. 자, 다음.
네. 안녕하세요. 저는 메인 댄서를 담당하고 있는 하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
안녕하세요. 저는 아일리원에서 리드 보컬을 담당하고 있는 리리카입니다. 오늘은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일리원에서 보컬과 예능을 담당하고 있는 토끼 아라입니다.
네, 아라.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일리원에서 카리스마 리더이자 메인 보컬을 담당하고 있는 리더 나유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에
안녕하세요. 저는 아일리원에서 보컬과 피지컬 담당 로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로나. 네, 로나까지 만나봤습니다. 자, 리리카, 나유, 로나, 하나, 아라, 엘바, 아일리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데뷔 때 이어서 또 함께 이렇게 또 싱글로 찾아오셨습니다. 너무너무 일단 축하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사랑아 피어라에서 정말 사랑이 피어났어요.
네.
대중들의 많은 사랑을 받으셨습니다. 아, 축하드리고, 자, 그 저희가 데뷔 쇼케이스 때도 말씀드렸지만 아일리원이라는 이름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은 또 한 번 더 짚어주시자면 아일리원 어떤 뜻을 담고 있는지 한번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라입니다. 아일리원은 I와 엘와이의 합성어로 나 또는 멤버들이 개성, 멤버들의 개성이 하나로 뭉쳐졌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엘와이는 I love의 약자이기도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우리 리리카님 좀 불편한가요? 좀 바꿔드릴까요? 네, 좀 바꿔주십시오. 네, 편안하게 또 해야 되니까 저희가 네, 높아서 네, 알겠습니다.
괜찮으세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아, 두 번째 싱글이 발매가 됐습니다. 정말 기쁘시죠?
네.
네, 타이틀곡 어떤 곡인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나유입니다. 이번 타이틀곡 Que Sera Sera는 저희 일 집 싱글곡이었던 사랑아 피어라와 아젤리아를 만들어주신 스티브 리 작곡가님과 스웨덴 싱어송라이터 어, 캐롤린 구스타브슨 그리고 영국 프로듀서 조 로렌스 님이 다시 한번 의기투합해서 만든 곡입니다.
아, 대단한 곡이네요.
네.
아일리원 노래 몇 개 나라가 합쳐진 건가요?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리리카입니다.
네.
네, 저희 Que Sera Sera는요, 미국, 영국, 스웨덴 나라 프로듀서님들이 만들어주신 곡이고요. 네, 저희 아일리원 멤버도 삼 개국에서 모인 그룹이라서 엄청 다국적이에요. 네, 저희한테 잘 어울리는 곡인 것 같고 네, 저희만의 매력이 많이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리리카님도 굉장히 말을 또 여러 개국어를 하지 않으신가요?
아, 네.
그렇죠.
네.
말씀을 너무 잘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Que Sera Sera가 어떤 노래인지 노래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
네, 나유입니다. 단조와 장조를 오가는 아일리원만의 몽환적인 멜로디가 특징적인 곡이고요. 너무 슬프거나 처지지 않고 소녀들의 특유의 에너제틱한 긍정 파워를 담은 곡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아일리원이 청순한 걸그룹이다라고 뭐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해주고 계십니다.
네.
그러면서 파워가 또 있지 않습니까?
네.
한마디로 파워 청순 신조어인데요. 파워 청순 뭐 그런 컨셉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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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로나입니다.
네.
저희는 파워 청순 그룹이에요. 그리고 이번에는 저희 선물 상큼 파워 청순한 아일리원 보여드리기 위해 열심히 연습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많은 관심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목도 확 꽂힙니다. Que Sera Sera. 이게 어느 나라 말입니까?
네, 하나입니다. Que sera sera는 스페인어인데요. 뭐가 되든지 될 것이라 라는 말이고 일어나지 않는 일이 미리 걱정하지 마라 라는 긍정적인 뜻입니다.
아, 정말 요즘 시대에 딱 맞는 일어나지 않은 일 걱정하지 마라. Que sera sera. 굉장히 좋은 말입니다. 아, 스페인어 전공을 하셨나 봐요. 네, Que sera sera를 하시는 거 보니까 아, 다섯 글자의 인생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노래 Que sera sera 그런 내용이 담겨 있는 노래겠죠?
네, 엘바입니다. 그런 긍정적인 의미를 담아서 어, 바라는 대로 다 이루어진다는 소망의 뜻을 사랑의 어, 서, 음, 주문으로
<laughs>
사랑의 주문으로 가사에 녹여냈습니다.
네.
Que sera sera는 마치 주문처럼 어, 사용하는 거죠. <laughs> 네, 쉽게 말해서 저희 노래를 들을 때 어, 약간 화이팅 넘치는 에너지를 담, 네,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에너지. 어. 그러겠습니다. 아, 이분들이 많은 분들이 또 에너지를 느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들어봐야 될 테지만 너무 기대가 되고, 일단 티저는 공개가 되지 않습니까? 너무너무 기대가 되더라고요.
네.
잠을 못 잤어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정말요? 감사합니다.
데뷔할 때보다 좀 더 능숙해지고 굉장히 말도 좀 잘하시고 그래서 굉장히 뿌듯하고 점점 성장형 아이돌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간 무슨 일이 있으셨는지 말씀을 이렇게 잘하시면 학원 같은 거 다니셨나요? 혹시 학원?
로나입니다. 네, 저희 사랑아 피어라로 방송 활동 많이 하고 인터뷰도 많이 하면서 조금 늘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저희 팀워크랑 합이 원래 물론도 좋았는데 지금은 예전보다 훨씬 더 좋아지는 거 느껴져요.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뭔가 이 친해 보이는 게 더 진해지지 않았나. 그래서 이 모든 게 여실히 드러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자, 계속 또 말씀을 토크를 해도 좋지만 일단 너무 궁금해졌습니다. 너무 궁금해져서 Que Sera Sera 어떤 곡인지 한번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그럼 우리가 바라는 대로 이루어진다는 여섯 색깔 무지개 아일리원 Que Sera Sera 만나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멤버분들 준비해 주시고요.
네.
네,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아일리원 싱글 이 집의 노래 Que Sera Sera는요, 오마이걸의 살짝 설렜어 다섯 번째 계절을 잡고, 아, 너무너무 상큼한 노래와 뮤직비디오를 보니까 아, 왠지 시원한 청량음료를 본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노래 너무너무 잘 들었습니다. 확실히 그 라틴 느낌도 좀 나고요. 어, 그리고 사랑아 피어라보다는 좀 더 파워풀하고 뭔가 성장한 소녀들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 제 생각은 그렇지 모르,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아, Que Sera Sera 듣고 어떤 느낌이 제일 먼저 드셨는지.
리리카입니다. 네, 제가 이 노래를 처음으로 들었을 때 와, 여름이 왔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여름이 왔다.
네, 그리고 Que Sera Sera 가사 단어 자체가 너무 귀에 맴돌아서 중독성이 있는 노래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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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중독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저 개인적으로 제 아이디어 하나 드리면은 이 우리 아일리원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 찾아다니면서 아, 팔씨름 대결을 해서 지면은 어, 왜 졌습니까? 아, 걔 세라, 세라, 세라. 뭐 이렇게 해서 좀 재미있는 이벤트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좀 아이디어를 좀 생각해 보세요. 뭔가 좀 재미있는 컨텐츠 시대다 보니까.
네.
네.
<laughs> 자, 알겠습니다. 아라님도 좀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라입니다.
네.
뭔가 정말 저희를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최적화된 노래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일리원처럼 이번 케세라세라도 정말 상콤발랄하고 청량미 넘치는 그런 노래라고 생각이 들어서 잘 소화해낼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노래를 들었을 때 행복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저희가 오히려 저희 온리원 분들에게 그리고 더 많은 대중분들에게 행복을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서 더 신이 나고 행복했던 기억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 저희가 포인트 안무를 좀 안 볼 수가 없습니다. 네, 소개를 좀 해서 많은 분들이 따라하실 수 있게 일단 좀 쉽고 좀 되게 친근하게 다가오는 포인트 안무인 것 같아서 한번
좋아요. 네.
네.
어, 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포인트 안무.
리리카입니다. 네, 저희 Que Sera Sera 포인트 안무는요.
네.
먼저 깜짝이야! 이렇게 놀라는 표정하고 왼쪽, 뒤쪽, 오른쪽, 앞쪽으로 네, 이렇게 리듬을 타주시면 됩니다.
깜짝이야. <laughs> 네네. 아. 어.
그럼 한번 해볼까요?
네네네네.
네. 둘, 셋. 두근두근 요란한 심장 소리가. 네.
아, 이게 포인트 안무. 굉장히 쉽고 귀여운데요.
네. 그쵸?
많은 분들이 전 국민이 따라할 수 있는 춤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이 포인트 안무 이름도 좀 있나요?
리리카입니다. 네, 저희 포인트 안무 이름은요.
네.
바로 두근두근 댄스입니다. 네, 여러분 많이 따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두근두근 댄스. 여러분 두근두근 댄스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무엇보다 그 Que Sera Sera 포인트는요, 마지막에 나오는 음마. 네, <laughs> 키스 사운드. 네, 여기가 지금 포인트 같은데, 아, 이게 그 누구 목소리인지 궁금했습니다.
네, 아라입니다. 첫 번째 일 절이 끝나고 나서 나오는 키스 사운드는 저 아라이고요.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마지막에 나오는 소리는 리리카 목소리입니다.
네. 자, 한번 그러면 좀 실제로 한번 들려주시면 어떻습니까? 네.
오.
네네네네.
좋은데요?
자, 음마.
아, 저희 다 하, 해보나요?
아니요, 이제 하신 분 우리.
어, 네.
네.
음.
오!
네. 우리 리리카 님도 이제.
음.
아, 이게 이제 그 몇 번 만에 오케이를 받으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엄청 많이 했을 것 같은데.
아, 처음에 녹음을 하기 전에는, 아, 아라입니다.
네. 네. 네네네.
사실 처음 녹음하기 전에는 생각보다 많은 시간이 걸릴 거라고 생각이 들었는데요. 다섯 번 정도만 하고 일찍 끝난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네. 기분이 뿌듯했습니까?
네.
네. 우리 리리카님은요?
아, 저는요, 오히려 쉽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막상 녹음을 하다 보니까 저는 열다섯 번 정도 녹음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다른 분들도 한번 기회를 더 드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와우! 네!
음마를. 네. 자, 우리 엘바님부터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네.
네.
어. <laughs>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짤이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예쁜 짤이 될 것 같아요. 네, 갑니다.
가, 가겠습니다. 음.
오!
<laughs>
잘하는데요?
오.
<laughs>
감사합니다.
잘한다.
자, 이어서 계속 가겠습니다.
네.
음,
귀여워요. 귀여워요.
<laughs> 네, 귀엽습니다. 네. 자, 우리 나유님 갑니다.
네. 네. 음. <laughs>
<laughs> 네, 로나님.
네, 하겠습니다.
<laughs> 다 느낌이 조금씩 틀립니다, 확실히.
네.
네, 너무너무 좋습니다.
<laughs>
여러분, 아, 이 영상을 또 캡처해서 많은 분들이 또 짤로 정말 행복을 위해서 아, 많이 공유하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뮤직비디오 얘기를 좀 해볼까요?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아, A급, 슈퍼 A급의 퀄리티가 나오지 않았나. 그리고 너무 이 영상을 보면서 아, 나도 저기 가고 싶다.
네.
어, 너무 시원하다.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많은 분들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네.
자, 어떤 컨셉이었죠?
네, 나유입니다. 아일리원만의 그 청순하고 상큼한 매력과 여름의 청량함을 담아서 서머 청순 노래 컨셉으로 저희가 뮤직비디오를 촬영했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자, 아일리원 하면은 소녀시대, 그렇죠? 에이핑크, 여자친구, 청순 걸그룹 계보를 잇는다. 이렇게 제가 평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외에 많은 분들도 평가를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자, 뮤직비디오에도 청순 열매 먹은 표정과 장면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네.
네, 맞습니까?
네, 나유입니다.
네.
아, 당연하죠. 아주 상큼해서 보시는 분들까지 모두 자동으로 웃음이 지어지실 것 같아요. <laughs>
그렇구나. 여름 앨범이다 보니까 뮤직비디오 여름 하면은 떠오르는 장면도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네.
네, 맞아요. 러나입니다. 저희 뮤직비디오에 저랑 나유 보트 타는 씬이 있는데 그 장면의 색감도 그렇고 의상도 그렇고 되게 시원하고 청량한 여름 느낌을 느낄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지난번 사랑아 피어나가 진짜 아까 말씀대로 사랑이 피어났습니다. 많은 사랑받았고 뮤직비디오 조회수가 오백팔십일만 기록을 하셨습니다.
네.
어마어마한 기록이었습니다. 오백팔십일만이면은 자, 아, 이 정도 반응 예상하셨습니까?
네.
리리카입니다. 네, 사실 저도 상상치도 못했던 숫자인데요. 네, 이렇게 많은 분들께 저희 뮤직비디오를 봐주시고 또 사랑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한다는 말 드리고 싶습니다.
오백팔십만 중에 제 지인들이 한 사십 회 정도는 한 것 같습니다. 사십 회.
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정말 대단한 조회수를 기록하셨는데 이 케세라세라 뮤비는 조회수 얼마나 기대하시는지 한번 궁금합니다.
네, 나유입니다. 어, 칠백만 뷰에서 조금 더 기대를 해본다면 천만 뷰까지 한번 기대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케세라세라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아, 이번에 좀 욕심을 좀 내셨네요.
네.
오백팔십일만도 너무 큰 조회수인데 이제 한 천만까지.
네.
네. 그 자신이 있으십니까?
네.
네.
당연히 있어요.
아, 정말 자신 있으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실물 앨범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네, 앨범 소개 좀 실물 앨범 좀 볼까요? 네, 앨범을 좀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 앨범도 정말 장난 아닙니다. 네, 이게 사실
상큼하다.
와.
뭐 대표님께서 어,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시원시원한 하늘색.
제작자분들이 자, 소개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안에.
네.
네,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십시오. 네, 편안하게.
네, 일단 겉표지에 저희가 이렇게 하늘 색깔로 여름의 청량함을 잔뜩 담았는데요.
네. 네.
여기에 다 같이 여기 원래 풀장에서 찍은 사진이었는데 빨간색 옷으로 다 같이 예쁘게 뒤를 돌아보는 걸로 겉표지를 예쁘게 찍었습니다.
네. 아하. 그렇군요.
그리고 이번에 앨범도 네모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네.
네모.
네, 그리고 안에 보시면 랜덤으로 포토카드가 또 두 장이 들어있어요.
네. 아, 랜덤으로.
네.
어.
그래서 이거는 랜
오, 여기 두 장 엘바.
저희 저번에 사랑아 피어라 때보다 사진이 조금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아, 그렇군요.
네, 저희가 이렇게 스튜디오에서 찍은 사진들이랑요.
네.
이렇게 네, 뮤직비디오 현장에서 찍은 사진도 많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주목해주세요.
네, 이렇게 하니까 왠지 뭐 약간 홈쇼핑 같은 느낌입니다. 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 전화 주세요. 막 이런 거. 네, 그러면 저희가 이 사진에 있는 사진을 포즈를 같이 좀 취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저번에 너무 반응이 좋았어서 어, 우리 멤버분들이 아, 자신 있는 포즈를 한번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리리카부터 한번 해볼까요?
와우. 좋아요.
네네네네.
저는요, 어,
네, 어떤 포즈가 좋을까요?
저는 여기 뮤직비디오 현장에서
와우.
어, 어,
와우.
수영장에서 찍은 사진이 있는데요.
어, 너무 예뻐요.
네.
네, 이거를 한번 따라해 보도록
귀여워.
아, 그렇구나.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와,
어, 상큼합니다.
오!
똑같네요. 똑같아요. 이제 실물이 확실히 더, 그죠?
너무 귀여운데요?
네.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자, 다음 누가 해볼까요? 네.
한번 엘바 씨 한번 해볼까요?
네네, 우리 엘바 씨.
제가 네. 제가 하나 엄청 좋아하는 사진은 조- 있는데요.
응. 네.
제 마지막 맨 뒤에 보시면 여기는 하나 엄청 큰 제 머리 있어요.
음. 네. 어, 제가 보여드릴까요? 어.
<laughs>
음, 너무 예뻐요.
어.
약간 약간 멀리게 이거 보고 있는 느낌, 이렇게
어.
한번 해주세요.
와.
먹는 느낌.
멍 때리는 느낌?
네.
아, 멍 때리는 느낌. 네.
예뻐요.
감사합니다.
아, 이거를 이제 표현하기에는 이제 클로즈업이라는데 이게 우리 엘바님은 큰 머리라고 표현하시네요. 크게 나와서 사진을.
얼굴.
그렇죠. <laughs> 큰, 크게 나와서 이제 큰 머리.
<laughs> 얼굴.
어, 괜찮습니다.
큰 머리.
네. 한국말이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다음 누가 해볼까요?
네, 하나 언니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갑니다.
네.
네, 저는요.
아, 정말 너무 사진들이 잘 나와서 사진이 좀 아쉽거나 한 번만 더 찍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은 안 드셨어요? 백 퍼센트 만족합니까?
어, 사실 밖에서 찍은 사진들이 약간 햇빛이 때문에 약간 눈부셔서 약간 살짝 이렇게 눈 감는 사진들이 몇 개 있는데 <laughs> 그거 말고 저는 아 여기 있는 약간 공주처럼 돼 있는 이 사진이 제일 마음에 듭니다.
음. 음. 네. 아, 공주. 네. 아, 자, 공주 포즈 한번 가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둘, 셋.
와우!
와.
공주 공주.
와, 진짜 공주 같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아라님.
아라씨 한번.
아라님이 사실 뭐 컨셉은 공주 컨셉으로 하고
맞아요.
네, 오늘은 제가 공주입니다.
오셨습니다. 네. 본인이 이렇게 해달라고 한 건가요? 아니면은 해달라고?
네, 제가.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어떤 포즈가 가장 마음에 드시는지?
네, 저는 여기 이렇게 굉장히 밝게 웃고 그 볼을 콕 찌르고 있는 손동작을 하고 있는 표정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들어주시고요. 얼마나, 아, 네.
어, 상큼해.
네.
귀여워.
네, 본인들이 봐도 너무 상큼하죠?
네, 상큼해요.
네, 여-, 근데 여자분들끼리는 이제 너무 상대방이 이쁘면 질투가 나고 그러는데 그렇지 않아요?
감사합니다.
좀 나네요.
아, 내가 너무 예뻐서?
<laughs>
어, 너가 너무 예뻐서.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네, 저는요 이렇게 귤을 들고 상큼하게 들고 있는 장면이 있는데요.
나유님. 아, 네네네네.
한번 이걸 따라해 보겠습니다.
네네.
아, 이거 너무 예뻐.
귤이, 귤이 있다고 생각하고.
아우, 상큼해.
아, 상큼해요.
네.
질투나요.
아, 지금 전화가 왔답니다. 그 제주도 귤농장에서 어, 씨에프가 들어왔다고.
광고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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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네, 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축하합니다.
자, 로나님.
네, 저, 저는요. 저는 이 사진 따라가고 싶어요.
네.
이렇게.
아.
오, 여신이에요.
오.
네.
감사합니다.
질투나요.
자, 정말 <laughs> 고맙습니다. 다 각자의 매력이 똘똘 뭉친 우리 또 아일리원 다시 한번 즐거운 시간 나눠봤고, 자, 행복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치우고요.
네.
이제 마지막 질문 받아보고 오늘 좀 서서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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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앨범 얘기까지 좀 나눠봤고 여러분과 함께 포즈까지 좀 봤는데, 아, 왜 아일리원이 오백팔십일만이 나왔는지 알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어, 국민 여러분 그리고 또 많은 해외 팬 여러분 많은 사랑을 좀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혹시 괜찮으시다면 우리 기자님들의 질문을 좀 한두 개 정도 받아보고 네, 마무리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혹시 계시는 분 계시면 한두 분만 좀, 예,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이크를 좀 받아서.
네, 네, 안녕하세요. 아이엠비씨 백승훈 기자입니다.
네, 조금만 크게 좀.
네, 아이엠비씨 백승훈 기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데뷔 이후 삼 개월 만에 첫 컴백이신데 데뷔 활동 때보다 성장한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인지, 컴백 준비 과정에서 특히 중점을 둔 부분은 어떤 점인지 궁금합니다.
네. 어, 네, 나유입니다. 일단 저희가 컴백을 준비하면서 아무래도 팀워크가 조금 더 많이 다져지지 않았나 싶었고요. 그리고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아무래도 여름곡이다 보니까 팬분들께 어떻게 해야지 더 청량함과 에너지를 더 드릴 수 있을지 많이 연구하고 많이 연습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기자님 어떻게 좀 괜찮으셨나요? 네. 어우, 이 말씀을 진짜 너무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어, 삼 개월 만에 이 정도 성장이면은 삼 년 있으면은 거의 뭐 대한민국 최고 엠씨가 되겠는데요. 네, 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한 번만 더, 예, 마이크를 좀 받으시면 바로, 어, 질문을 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타뉴스 한혜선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번에 그 걸, 걸그룹 컴백 대전이 또 있으신데 뭐 청량 컨셉도 많기는 해요.
네.
그 와중에서 아일리원이 보여줄 수 있는 청량 컨셉이 뭐가 좀 다른 점이 있으실지 궁금하고 또 이번 활동 통해서 얻고 싶은 수식어 뭐 별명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네, 아라입니다.
네.
일단 저희가 이번에 청량 청순, 서머 청순돌로 이렇게 수식어가 붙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 있고요. 많은 분들도 청순하고 청량한 그런 여름의 분위기로 컨셉으로 이렇게 컴백을 하시지만 그래도 저희 아일리원도 지지 않도록 열심히 노력을 했기 때문에요. 정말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일리원의 롤모델이 누구죠?
어, 저희의 롤모델은 일단 오마이걸 선배님이십니다.
네. 아, 그렇구나.
네.
오마이걸보다 더 좋은 모습으로 사랑을 받으셔야 되는데, 아, 자신 있으신 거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Que Sera Sera.
선배님을
열심히
네.
본받을 겁니다.
하겠습니다.
네?
선배님을 본받도록 할 겁니다.
본받고,
네.
네.
네, 본받고 이제 또 열심히 어떻게 보면은 많은 라, 어, 라이벌이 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열심히 또 좋은 이미지로 경쟁을 해야 되다 보니까
네. 네.
네.
Que Sera Sera 어, 좋은 본보기를 받아서 멋지게 승승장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더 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계시면 여기까지만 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어, 멤버분들 마지막으로 오늘 함께해 주신 기자님들 좀 소중한 시간을 저희가 좀 뺏었습니다. 네, 기자님들께 각오와 아, 노래 홍보 멘트 그리고 각자 하고 싶은 말 한 말씀씩 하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엘바님부터.
네.
네.
네,
아라임,
네, 아라님부터 하시겠어요? 네, 편하시게 대로. 네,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어, 네, 아라입니다.
네.
저희 이 집 케세라세라 쇼케이스에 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많은 활동과 행복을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아일리원이 될 테니까요. 저희 아일리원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봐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다음 이어서.
리리카입니다. 네, 오늘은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희 Que Sera Sera는 듣기만 해도 엄청 에너지 넘치는 곡이고요. 더운 여름 상쾌하게 이겨낼 수 있는 곡입니다. 네, 일 집 때보다 서- 더 성장하고 예쁜 아일리원 보실 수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주목해 주세요. 오늘은 감사합니다.
네, 엘바입니다. 이번 저희 어, 오늘 오주신, 오주신의 기자님분들, 와주신 기자님분들 그리고 엠씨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번 타이틀곡 Que Sera Sera 많이 들어주시고 어, 시원한 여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하나입니다. Que Sera Sera는 여름에 듣기 좋은 노래니까요. 과즙미 넘치는 아일리원이라 시원한 여- 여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로나입니다. 일단 더운 날씨에 찾아와 주신 기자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번 여름에 저희 Que Sera Sera 들으면서 시원하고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아일리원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나유입니다. 온리원 분들께 아일리원의 좋은 에너지를 드릴 수 있도록 저희도 열심히 행복하게 즐기면서 활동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많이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자, 여름의 한가운데 있습니다. 많이 더우시죠?
네.
네, 하지만 여러분의 열정이 더 뜨겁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럴 때 무조건 청량한 여름송을 들어야 되겠죠. 네, 청량한 여름송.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 올 여름에는 아일리원의 Que Sera Sera 함께 하시는 건 어떠실까요? 무조건 오케이라고 말씀을 해 주실 것 같습니다. 후덥지근하고 사건 사고도 많은 올 여름이지만 Que Sera Sera 가사처럼 모두가 이루어지는 그런 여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일리원의 두 번째 싱글 앨범 Que Sera Sera 많은 응원 보내주시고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 저희가 다 같이 포즈 한번 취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 같이 붙어서.
네.
네. 긴 시간 함께해 주신 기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조금만 붙으셔가지고 네, 마지막에 인사하면서 끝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일리원 두 번째 싱글 앨범 Que Sera Sera 발매 기념 쇼케이스 함께했습니다. 진행의 개그맨 이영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하나, 네, 인사, 네, 포즈 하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둘, 셋. 마지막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인사드릴까요?
혹시 사진 촬영도 필요하신 분 안 계십니까? 네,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긴 시간, 네, 한 말씀, 네.
네, 지금까지 아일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아일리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